참 예수님, 오늘은 주님 수난 성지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파스카 신비를 완성하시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오늘의 독서와 화답송과 복음은 구약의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예수님의 수난에서 성취되었음을 알려줍니다. 첫째, 오늘의 제일 독서인 이사야 예언서에 나오는 주님의 종의 셋째 노래는 오늘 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수난을 통하여 이루어졌습니다. 이사야서는 나는 매질하는 자들에게 내 등을, 수염을 잡아뜯는 자들에게 내 뺨을 내맡겼고 모욕과 수모를 받지 않으려고 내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 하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복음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빌라도는 군중을 만족시키려고 바랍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채찍질하게 한 다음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넘겨주었다. 군사들은 예수님을 뜰 안으로 끌고 들어갔다. 그곳은 총독 관저였다. 그들은 온 부대를 집합시킨 다음 그분께 자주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머리에 씌우고서는 이렇게 말하며 인사하기 시작하였다. 유다인들의 임금님 만세. 또 갈대로 그분의 머리를 때리고 침을 뱉고서는 무릎을 꿇고 엎드려 예수님께 절하였다. 오늘 제일 독서의 매질, 모욕과 수모에 관한 말씀이 예수님의 수난에서 이루어졌음을 오늘 복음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오늘의 화답송인 시편 이십이 편도 오늘 복음에서 들었듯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이루어졌습니다. 시편에 하느님, 저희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에 보면 오후 세 시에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으셨다. 엘로이 엘로이 레마 사박타니.
이는 번역하면 저희 하느님, 저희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뜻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에 하느님, 저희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 버리셨나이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같은 말씀을 큰 소리로 부르짖음으로써 이루어졌습니다. 시편에 보는 사람마다 저를 비웃어대고 입술을 비죽거리며 머리를 내젓나이다. 개들은 저를 에워싸고 악당의 무리가 둘러싸 제 손발을 묶었나이다. 제 뼈는 마디마디 셀 수 있게 되었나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복음에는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나가는 자들이 머리를 흔들며 그분께 이렇게 모독하였다. 저런, 성전을 허물고 사흘 안에 다시 짓겠다더니 십자가에서 내려와 너 자신이나 구해보아라. 수석 사제들도 이런 식으로 율법학자들과 함께 조롱하며 서로 말하였다. 다른 이들은 구원하였으면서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는군. 우리가 보고 믿게 이스라엘의 임금 메시아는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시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그분께 비아냥거렸다. 보는 사람마다 저를 비웃어대고 악당의 무리가 둘러싼다는 시편의 말씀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모독, 조롱, 비아냥거림을 받으심으로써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시편에 제 옷을 저희끼리 나눠가지고 제 속옷 놓고는 제비를 뽑나이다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오늘 마르코 복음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리고 나서 그분의 겉옷을 나누어 가졌는데 누가 무엇을 차지할지 제비를 뽑아 결정하였다. 옷을 가지려고 제비를 뽑는다는 시편의 예언도 오늘의 복음에서 병사들이 예수님의 옷을 차지하기 위해 제비를 뽑음으로써 이루어졌습니다. 그 밖에도 구약 성경에 메시아와 관련되는 예언이 삼백여 회 나오는데 이것이 모두 구세주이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심으로써 이루어졌습니다. 셋째, 오늘의 제이 독서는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뜻에 따라 수난하고 죽으심으로써 모든 피조물의 주님이 되셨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모습을 지니셨지만 하느님과 같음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오히려 당신 자신을 비우시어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이렇게 여느 사람처럼 나타나 당신 자신을 낮추시어 죽음에 이르기까지, 십자가 죽음에 이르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하느님의 아드님이신 예수님은 죄 말고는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되시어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느님께 순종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은 그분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느님께서도 그분을 드높이 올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분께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는 예수님의 이름 앞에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이 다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모두 고백하며 하느님 아버지께 영광을 드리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신 예수님께서는 모든 이의 주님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주님이란 나의 모든 것에 대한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오늘의 독서와 화답송, 시편과 복음을 통하여 구약의 메시아에 관한 예언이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어졌다고 말씀하신 후 숨을 거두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예언서들을 폐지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는 모든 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율법에서 한자 한 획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따라서 다른 성경 말씀도 언젠가는 모두 이루어질 것입니다. 구약에 예수님께서 하신 여러 말씀들, 또 묵시록에 있는 말씀들이 언젠가는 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이며 종인 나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의 수난과 죽으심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을 늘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나를 위해 가장 큰 희생을 지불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나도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기꺼이 희생하는 생활로 보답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그동안 잘못 살아온 삶에 대한 용서와 자비를 청하고 영원한 목적지인 천국에 가게 해달라고 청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아직 판공성사 받지 않으신 분들은 고해성사를 받으시고 이번 주 성 금요일부터 부활 제이 주일 하느님 자비주일까지 하느님의 자비를 청하는 오 단 기도를 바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들어오실 때 프린트물 받으셨죠? 그, 그 기도가 하느님의 자비를 청하는 구일 기도, 기도문입니다. 그래서 본당에서는 미사 전후에 하겠, 미사 후에 하겠지만 집에서 미사 참여 못 하시는 분들은 성 금요일, 그러니까 이번 주 금요일부터 그 기도를 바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주간 전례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성주간을 거룩하게 지내면 좋겠습니다. 부득이한 사정이 없는 한 모두 성삼일 전례에 열심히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는 하늘에서 누릴 행복을 더 많이 마련하는 길입니다. 일 년 중 가장 거룩한 주간인 이번 한 주간을 거룩하게 보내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우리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네, 오늘 평화 인사는 이제 일주일, 지금부터 토, 성, 토요일까지가 성주간이죠.
네.
예, 전례 시기에서 가장 거룩한 주간, 그래서 성주간이라고 부릅니다. 성주간을 여러분들이 잘 보내야 기쁜 부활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오늘 평화 인사는 성주간을 잘 보냅시다. 평화 인사 나누십시오. 성주간을 잘 보냅시다. 성주간.
잘 보내시다. 성주간을 잘 보내시다.